안녕하세요. 닥치고스윙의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드라이버를 칠 때 어, 사람들이 멀리 보내기 위해서 어떤 실수를 가장 많이 하느냐. 어, 대부분 다 멀리 보내기 위해서 어깨 턴을 많이 하는 편이죠. 그 다음에 하체 리드를 강하게 하는 편이에요. 어깨 턴을 많이 하고 하체 리드를 강하게 하면 가장 첫 번째로 생기는 문제는요, 어깨 턴을 많이 하고 하체 리드를 강하게 한다는 건 빨리 한다는 거죠. 결국 백스윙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하체 리드를 할 때 빠르면 빠를수록 체중이 빨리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어깨 턴을 오른쪽으로 강하게 하면서 하체 리드를 강하게 하는 거는 힙 슬라이드가 생기면서 이 누워지는 현상이 많이 생겨요. 누워지는 현상이. 골프는 상체가 누워지는 것을 가장 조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상체가 누워지지 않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필요하죠. 강하게 치더라도 이 몇 가지 안전장치만 잘 풀리지 않게 유지를 하면 더 강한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힙 슬라이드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한 셋업이겠죠. 셋업을 할 때 골반이 약간 왼쪽으로 가면서 상체가 누워지는 건 맞죠. 이때 어, 오른쪽 팔꿈치를 너무 접으면 어깨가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어깨가 너무 플랫하게 돌기가 쉬워요. 이 오른팔은 접어야 된다, 펴야 된다 말은 많지만 닥치고 스윙에서 주장하는 백스윙의 패턴은 오른팔을 이렇게 펴서 이렇게 펴서 올라가는 형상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팔은 셋업 했을 때 굳이 접을 필요가 없어요. 오른팔을 그냥 펴고 양팔의 삼각형을 그냥 이등변 삼각형으로 유지를 계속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셋업을 해서 누워지는 건 괜찮아요. 그래서 어깨 턴을 오른쪽으로 해야 된다고 가정했을 때 양팔을 쭉 피게 되면 어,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뒤로 돌리면 너무 뒤로 빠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른팔을 피게 되면 어깨 턴을 플랫하게 하면 팔을 올릴 수가 없어져요. 그래서 오른팔을 피고 왼팔을 폈을 땐 옆구리를 접으면서 출발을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요 나비 모양의 손이 이렇게 계속 나비가 유지가 되고 있죠. 이 손이 이렇게 되는 건 대부분 다 어깨가 플랫해서고 팔꿈치가 빨리 접혀서예요. 오른팔을 쭉 피시고 셋업을 한 상태에서 어깨를 내리면 백스윙이 나오죠. 그렇게 되면 약간 상체가 이렇게 반대로 기울어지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리드를 하지 마세요. 여기서 문제. 골프는 오른쪽과 왼쪽이 이렇게 좌우 대칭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했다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 가파르게 어깨턴이 나와서 옆에서 보면 가파르게 나와서 반대로 정면에서 본다면 네, 완만하게 돌아가는 현상. 그죠? 이렇게 한다면 가파르게 나와서 완만하게, 가파르게 완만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몸을 움직여야 실질적으로 보여지는 건 네, 이렇게 보일 거예요. 실제로 보여지는 것과 내가 느끼는 감정은 많이 달라요. 엄청 달라요. 뭐 이쪽에 있다가 이쪽에 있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스윙을 이쪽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져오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 어쨌든 중심으로 가지고 오려면 이쪽에 있는 사람은 여기 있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사람은 여기로 오기 위해선 이쪽에 생각을 해줘야 되고 위면 아래, 이런 식으로 반대의 생각이 필요해요. 어떤 반대의 생각이 필요한지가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힙 슬라이드가 나오는 게 굉장히 심각한 사람일수록 팔을 펴고 기울기를 만들어서 약간 척추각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빨간 선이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 빨간 선 자체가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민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빠지듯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손을 밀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어, 이쪽에서 본다면 이거죠. 이 각이에요. 여기 흰 선 보이시죠? 이 흰 선이 펴지는 게 있고 유지가 되는 게 있어요. 이쪽에서 본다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A 동작, 이렇게 내는 거를 B 동작. 이렇게 A 동작은 누가 봐도 이게 펴지고 들리는 것처럼 보이고, 이렇게 B 동작을 해야지만 상체가 유지되는 게 보이죠? 근데 A 동작을 여기서 이렇게 교묘하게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잘 내린 것처럼 보이죠? B 동작을 해도 뭐 큰 차이가 안 나요. 조금 손이 앞으로 나오는 거 말고는. 이게 A 동작이고 이게 B 동작이에요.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A 동작, B 동작이 이쪽에서 오른쪽에서 확인을 하면 멀쩡해 보인다는 거예요. 얼리 익스텐션 동작이요. 결국 항상 이렇게 정면과 옆면에서만 계속 이렇게 카메라를 찍고 확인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동작을 했을 때 좀 올라가는 거 괜찮잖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봐도 괜찮아 보이니까 하지만 실제로는 얼리 익스텐션이에요. 이렇게 얼리 익스텐션이라는 거는 나도 모르게 내 속에 자연스럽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얼리 익스텐션이 나와지지 않게 연습을 항상 평상시에 해 놓으셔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맨손으로 스윙을 하셔도 항상 이런 식으로 스윙이 되셔야 돼요. 어, 가장 중요한 게 어깨 턴을 해서 이게 아니고 기울기를 줘서 이렇게 스윙이 되는 거죠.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힙 슬라이드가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양팔을 펴고 백스윙 때 옆구리를 접고 약간 스웨이가 되지만 로테이션 동작으로 골반이 올라갔죠. 이 상태에서 밀지 말고, 골프는 좌우대칭이 아니니까요. 밀지 말고 그냥 그대로 스윙을 해서 여기서 일어나는 힘을 준다고 하면 네, 문제가 되지 않아요. 결국 공을 강하게 치려고 할 때 하는 이 행동과 이 행동은 연계되어 있어요. 하나를 고친다고 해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좋아지지도 않고 항상 맞물려 있어요. 어깨 턴을 많이 해서 힙 슬라이드를 강하게 해서 손목을 터시는 분들은 우선 셋업부터 확실하게 양팔을 펴고 기울기부터 만드는 연습을 해서 기울기가 만들어지면 이 기울기를 유지하고 친다, 이 생각으로 공을 치셔야 돼요. 기울기 and spin out and extension, 기울기 spin out extension, 이것을 합쳐서 스윙을 한 번에 하면 네, 그냥 나쁘지 않게 잘 날아가는 드라이버 샷을 칠 수가 있고 강하게 쳐도 방향이 흐트러지지 않는 그런 샷을 할 수 있습니다. 닥치고스윙의 김프로입니다.